인연은 마음에서 시작되지만 오래 지켜주는 힘은 말에서 나옵니다. 오늘 이 한 문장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인연은 얼마나 소중합니까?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도 인연이고 오래도록 함께 걸어가는 것도 인연입니다. 그런데 그 인연을 이어주고 지켜주는 힘은 어디서 나올까요? 바로 말에서 비롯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거친 말은 사람을 상하게 하고 부드러운 말은 천상에 이르게 한다. 법구경. 짧지만 강렬한 가르침입니다. 말 한마디가 사람의 마음을 다치게 만들고 또 말 한마디가 사람을 위로하며 천상에 이르게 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주고받는 그 작은 언어들이 사실은 우리의 업이 되고 그 업이 곧 인연을 만들고 지켜주는 힘이 되는 것이지요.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오늘 하루 어떤 말을 주고받으셨습니까? 무심코 던진 한마디가 누군가의 마음에 상처가 되지는 않았는지, 혹은 따뜻한 격려의 말이 누군가의 하루를 환하게 밝혀주지는 않았는지, 바로 이 순간에도 우리의 말은 인연을 짓고 업을 쌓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정에서 부모가 자식에게 넌 왜 이것밖에 못하니라는 말을 자주 한다면 그 아이의 마음속에는 두려움과 상처가 쌓이게 됩니다. 반대로 너라면 할 수 있어. 나는 네가 자랑스럽다라는 말은 아이의 마음에 자신감과 희망을 심어주지요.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왜 이렇게 했어? 라는 차가운 말 한마디가 동료와의 신뢰를 무너뜨리기도 하고 고생했어. 내 덕분에 일이 잘 됐어 라는 말 한마디가 인연을 깊게 이어주기도 합니다. 부처님은 업은 몸, 입, 뜻에서 일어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입, 곧 말의 업은 가장 빠르고 직접적으로 타인의 마음과 인연을 변화시키는 힘을 가집니다. 말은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도 않지만 그 파급력은 칼보다도 날카롭고 약보다도 따뜻합니다. 법구경에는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스스로를 이기는 이는 말에서도 절제한다. 향기로운 말은 꽃보다도 아름답다. 그렇습니다. 말을 절제하는 힘, 말로써 덕을 베푸는 힘이 결국 인연을 오래도록 지켜주는 원동력이 됩니다.
오늘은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말의 업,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인연을 어떻게 바꾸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왜 어떤 말은 인연을 끊어버리고 왜 어떤 말은 인연을 더 깊게 이어주는가? 이 물음을 따라가다 보면 여러분의 일상 속 언어 습관이 달라질 것이고 그 변화는 곧 좋은 인연을 오래 지키는 지혜가 될 것입니다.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업을 남깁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에는 말은 그저 공기를 진동시켜 흘러가는 소리일 뿐이라고 여깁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혀는 작은 것이나 그 혀가 사람을 천상에도 지옥에도 이끈다. 법구경. 혀는 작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혀가 내뱉는 말은 우리의 업이 되고 그 업은 곧 우리의 길을 결정합니다. 사람을 해치는 도구 중 가장 무서운 것은 무엇일까요? 흔히 칼이나 창과 같은 무기를 떠올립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칼에 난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 아물 수 있지만 말에 난 상처는 마음 깊은 곳에 새겨져 오랫동안 지워지지 않습니다. 칼의 상처는 살같이 남지만 말의 상처는 인연을 끊습니다. 칼의 상처는 의사가 치료할 수 있지만 말의 상처는 오직 수행과 자비만이 치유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업이 세 가지에서 일어난다고 하셨습니다. 몸으로 짓는 업, 말로 짓는 업, 뜻으로 짓는 업. 이 중에서도 말의 업은 가장 빠르고 직접적으로 인연을 바꾸는 힘을 가집니다. 몸으로 잘못을 저지르면 시간이 걸리지만 말로 잘못을 저지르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불교에서는 네 가지 말의 죄, 곧 사구악업을 경계하라고 가르치십니다. 망어 거짓말, 진실을 왜곡하여 신뢰와 인연을 무너뜨림, 이간어 이간질하는 말, 가까운 이들을 갈라놓고 원한을 만듦, 악구 거친 말, 상처와 분노를 남겨 인연을 끊음, 기어 쓸데없는 말, 속이는 말, 마음을 흐리고 올바른 길에서 벗어나게 함. 이 네 가지는 모두 인연을 끊고 업을 무겁게 만드는 언어입니다.
법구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은 말로써 친구를 잃고 말로써 원수를 만든다. 그러나 지혜로운 이는 말로써 인연을 맺고 말로써 복을 쌓는다. 결국 우리가 어떤 말을 선택하는가에 따라 복을 짓느냐, 업을 짓느냐가 갈라집니다. 가정에서의 말, 부부 사이에서 따뜻한 말 한마디는 평생의 인연을 이어주지만 날선 말 한마디는 그간의 정을 무너뜨립니다. 직장에서의 말, 칭찬과 격려의 말은 협력을 낳지만 비난과 험담의 말은 불신을 낳습니다. 사회에서의 말, 지도자의 한마디가 수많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전쟁으로 몰아넣기도 합니다. 말은 단순한 개인적 행위가 아니라 사회와 인류 전체의 인연을 움직이는 힘입니다. 반대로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짚고 닦아야 할 올바른 말도 가르치셨습니다. 진실한 말, 사실을 있는 그대로 말하라. 화합을 이루는 말, 사람과 사람 사이를 잇는 다리가 되라. 온화한 말, 듣는 이를 편안하게 하는 언어를 사용하라. 이익 있는 말, 헛된 말이 아니라 도움이 되는 언어를 남겨라. 여러분은 오늘 하루 어떤 말을 하셨습니까? 혹시 누군가에게 무심코 던진 말이 상처가 되지 않았습니까? 아니면 격려와 위로의 말로 누군가를 살리지는 않았습니까? 말은 지나가지만 그 말이 남긴 인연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법구경에는 또 이렇게 나옵니다. 잘 다스려진 말은 꽃처럼 향기롭다. 그 말은 사람을 이롭게 하고 세상을 맑게 한다. 따라서 수행이란 좌선과 염불만이 아니라 일상에서 나오는 말 한마디를 어떻게 다스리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닙니다. 그 말은 업이 되고 그 업은 인연을 짓고 그 인연은 우리의 삶을 만듭니다. 칼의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 아물지만 말의 상처는 마음에 오래 남아 인연을 끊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부터라도 우리는 다짐해야 합니다. 거짓말 대신 진실을, 이간질 대신 화합을, 거친 말 대신 온화함을, 헛된 말 대신 이익 있는 말을. 그리하여 우리의 말이 업이 아니라 복이 되기를. 그 복으로 좋은 인연을 지켜가기를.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는 수많은 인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가족과의 인연, 직장에서의 인연, 친구와의 인연, 그리고 아주 잠시 스쳐가는 사람과의 인연까지. 그 인연들을 이어주는 끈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말입니다. 말 한마디가 사람의 마음을 열고 말 한마디가 관계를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부드러운 말은 짧지만 그 울림은 길다. 법구경. 이 한 구절은 말의 힘을 단적으로 드러내주는 가르침입니다. 먼저 인연을 끊는 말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무심코 비난하고 험담하고 조롱하는 말을 합니다. 쟤는 왜 저래? 당신은 늘 그렇지 뭐. 그런 것도 못해? 이런 말들은 짧고 가볍게 던져지지만 상대의 마음에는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직장에서는 특히 이런 말들이 쉽게 오고 갑니다. 성과가 나오지 않았을 때 도대체 뭘 한 거야? 라는 한마디. 그 말은 동료의 마음을 무너뜨리고 함께 가던 길을 끊어버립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부 사이에, 자식과 부모 사이에 네가 뭘 알겠니? 너는 항상 문제야. 이런 말은 가족의 마음을 멀어지게 합니다. 더 무서운 것은 내가 던진 이 거친 말들이 결국 나에게 업으로 되돌아온다는 점입니다. 오늘의 조롱은 내일의 고독이 되고 오늘의 험담은 내일의 불신이 됩니다. 그렇다면 인연을 이어주는 말은 어떤 말일까요? 바로 감사와 안부, 칭찬과 배려의 말입니다. 고맙습니다. 덕분에 힘이 났습니다. 짧지만 따뜻한 이 말은 인연을 단단히 묶어줍니다. 괜찮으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이 말 한마디가 상대의 외로운 마음을 위로합니다. 오늘 발표 잘하셨어요. 그 옷이 참 잘 어울리네요. 사소한 칭찬은 그날 하루의 기분을 바꾸고 관계를 더욱 가깝게 합니다. 먼저 하세요. 괜찮아요. 기다릴게요. 양보와 배려의 말은 낯선 사이를 인연으로 이어줍니다. 길을 가다 마주친 이웃에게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하는 것. 택배기사님께 수고 많으십니다. 한마디 건네는 것. 식당에서 일하는 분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말하는 것. 이런 짧은 말들이 사실은 인연을 잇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부드러운 말은 짧지만 그 울림은 길다. 오늘 건넨 한마디가 내일의 인연을 바꾸는 씨앗이 됩니다. 이제 잠시 눈을 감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오늘 하루 어떤 말을 가장 많이 했는가? 내 말은 사람의 마음을 다치게 했는가? 편안하게 했는가? 나는 비난보다 감사의 말을 더 많이 했는가? 이 질문 앞에서 잠시 멈추어 보십시오. 그 멈춤이 바로 수행이고 그 성찰이 바로 인연을 지키는 길입니다. 법구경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거친 말은 칼보다 깊이 베고 부드러운 말은 꽃보다 향기롭다. 칼은 상처를 남기지만 꽃은 향기를 남깁니다. 우리가 어떤 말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은 상처로 가득할 수도 있고 향기로 가득할 수도 있습니다. 내일부터는, 아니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좋은 말을 더 많이 선택해 보십시오. 가족에게 고마워. 동료에게 오늘도 수고 많았어. 이웃에게 조심히 들어가세요. 이 말 한마디가 인연을 이어주고 그 인연이 복으로 되돌아옵니다. 말은 업이 되고 업은 인연이 됩니다. 좋은 말은 복이 되고 거친 말은 업장이 됩니다. 부처님 말씀을 다시 새겨봅니다. 좋은 말 한마디는 향기로운 꽃과 같아 어디서나 향기를 퍼뜨린다. 오늘 하루 여러분도 복이 되는 말을 한마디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 말이 누군가의 마음을 살리고 여러분의 인연을 지켜줄 것입니다. 감사의 말. 하루 한 번 이상 반드시 표현해 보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 몇 번이나 고맙습니다 라는 말을 하셨습니까? 마음으로는 고마움을 느끼면서도 정작 입 밖으로 내뱉는 일은 참 드뭅니다. 부처님께서는 감사의 마음은 곧 복을 짓는 마음이라 하셨습니다. 따뜻한 고마움의 말은 상대방의 마음을 밝히고 그 인연을 오래 이어줍니다. 가족에게, 동료에게, 이웃에게 오늘 하루 작은 도움을 받았다면 꼭 한 번은 입 밖으로 말해 보십시오. 고마워. 덕분이야. 이 짧은 한마디가 마음을 부드럽게 열어줍니다. 감사는 나를 낮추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 삶을 풍성하게 만드는 씨앗입니다. 말하지 않으면 사라지지만 말로 표현하면 복이 됩니다.
걱정보다 안심을 주는 말. 괜찮습니다. 힘내세요. 사람의 마음은 불안 속에서 쉽게 흔들립니다. 그럴 때 가장 필요한 것은 걱정의 말이 아니라 안심을 주는 말입니다. 괜찮습니다. 힘내세요. 이 짧은 말은 사람의 마음을 붙들어주는 줄과 같습니다. 경전에도 부드러운 말은 병든 마음을 치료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내뱉는 말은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걱정의 말은 불안을 키우지만 안심의 말은 희망을 키웁니다. 오늘 누군가 힘겨워하는 모습이 보인다면 먼저 안심을 전해 보십시오. 그 한마디가 상대의 하루를 바꾸고 우리의 인연을 더욱 단단하게 이어줄 것입니다. 인사로 시작하고 인사로 마무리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인연은 작은 시작에서 싹 튼다고 하셨습니다. 그 시작과 끝을 맺어주는 가장 쉬운 방법이 바로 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편히 쉬세요. 짧은 인사 속에는 상대를 존중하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한 번의 인사는 스쳐가는 관계를 인연으로 만들고 마지막 인사는 다시 만날 수 있는 다리를 놓아줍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떠올려 보십시오. 혹시 인사를 생략한 순간이 있지 않으셨습니까? 그 순간 누군가의 마음의 문이 닫혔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인사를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인사는 관계를 열고 또 관계를 이어주는 가장 따뜻한 열쇠입니다. 비난 대신 격려하기. 칭찬은 인연의 다리를 단단하게 합니다. 비난의 말은 칼과 같습니다. 한번 내뱉으면 쉽게 상처가 남고 그 상처는 인연을 끊어버립니다. 하지만 격려의 말, 칭찬의 말은 다리와 같습니다. 멀어져 가는 사람과 사람 사이를 다시 이어줍니다. 잘했어요. 대단합니다. 당신 덕분에 도움이 됐습니다. 이 말들은 상대의 마음에 힘을 주고 나와의 관계를 따뜻하게 기억하게 합니다. 경전에서도 타인의 허물을 말하지 말고 칭찬하는 말을 닦아라 하셨습니다. 우리가 내뱉는 말은 결국 나의 얼굴이 되고 나의 업이 됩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비난 대신 격려의 말 한마디를 선택해 보십시오. 그것이 바로 인연을 단단하게 붙드는 다리가 될 것입니다. 말하기 전 1초 멈춤. 성급한 말이 업장을 만듭니다. 여러분, 말은 입에서 나오면 다시 거둘 수 없습니다. 순간의 분노로 내뱉은 말은 오랜 인연마저 끊어버립니다. 부처님께서는 혀는 작으나 그 혀가 천상에도 지옥에도 이끈다고 하셨습니다. 성급한 말은 지옥의 문을 열고 지혜로운 말은 천상의 문을 엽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하기 전 반드시 1초 멈춰야 합니다. 그 짧은 멈춤이 내 인생을 바꾸고 인연을 살립니다. 이 말이 도움이 될까? 이 말이 상처가 될까? 스스로 묻고 나서 입을 여십시오. 그 순간 우리의 말은 더 이상 업장이 아니라 복이 됩니다. 그리고 그 복은 인연을 지켜주는 힘이 됩니다. 나는 오늘 하루 어떤 말을 가장 많이 했는가? 이 질문을 가만히 마음에 놓아 보십시오. 내가 가장 많이 했던 말은 불평이었는가? 원망이었는가? 아니면 감사와 격려였는가? 잠시 눈을 감고 오늘 하루 아침부터 지금까지 내 입에서 나온 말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혹시 무심코 내뱉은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마음을 무겁게 하지는 않았습니까? 반대로 짧지만 따뜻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마음을 위로해 주지는 않았습니까? 내 말은 사람의 마음을 다치게 했는가? 편안하게 했는가? 이 두 번째 질문은 우리를 깊은 성찰로 이끌어줍니다. 말은 바람과 같아 금세 사라지는 것 같지만 사실은 오래 남습니다. 나의 말은 누군가의 기억 속에 씨앗이 되어 기쁨이 되기도 하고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 내가 했던 말들이 어떤 씨앗으로 심겼는지 돌아보십시오. 혹시 누군가의 가슴에 분노의 씨앗을 심지는 않았습니까? 혹은 희망의 씨앗을 심어주었습니까? 잠시 말을 멈추고 숨을 고르며 마음을 들여다보십시오. 마치 거울 앞에 선 듯 내 입술에서 흘러나온 말들을 바라봅니다. 내가 무심코 흘린 말들이 나 자신을 어떤 사람으로 만들었는가? 내가 선택한 말들이 내 삶의 방향을 어떻게 바꾸고 있는가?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어떤 말을 더 많이 할 것인가? 어떤 말로 내 인연을 지켜나갈 것인가?
고맙습니다. 괜찮습니다. 당신 덕분입니다. 이 짧은 말들이 내일의 나를, 또 내 곁에 사람들을 지켜줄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마음속으로 다짐해 보십시오. 나는 내일부터 감사의 말을 더 자주 하겠습니다. 나는 내일부터 안심을 주는 말을 더 선택하겠습니다. 나는 내일부터 내 말이 상처가 아닌 위로가 되게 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말은 향기와 같아서 바람을 거슬러 퍼져나간다. 내가 내뱉은 말이 향기가 될지 독이 될지는 오직 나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이 질문들을 마음에 품고 하루를 마무리해 보십시오. 그리고 내일은 조금 더 따뜻한 말, 조금 더 지혜로운 말을 선택해 보십시오. 그것이 곧 수행이며 인연을 지키는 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주제는 말의 수행이었습니다. 말은 단순히 소리를 내뱉는 것이 아닙니다. 말은 업이 되고 업은 인연이 되며 결국 그 인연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갑니다. 내가 무심코 내뱉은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마음을 다치게 하기도 하고 또 누군가를 위로하는 힘이 되기도 합니다. 비난의 말은 업장을 쌓지만 감사의 말은 공덕을 짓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말은 향기로운 꽃과 같아 어디서나 향기를 퍼뜨린다. 이 한 구절 속에 우리가 어떤 말을 선택해야 하는지가 담겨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괜찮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짧은 이 말들이 작은 복의 씨앗이 됩니다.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미소와 따뜻함을 전해준 말이 있었는지 돌아보십시오. 혹시 마음이 분주하여 따뜻한 말을 건네지 못했다면 지금 이 순간 마음속으로라도 감사의 말을 건네보십시오. 그 마음조차도 공덕이 됩니다. 험담과 비난, 조롱의 말은 잠깐은 통쾌할지 모르나 결국 나에게 업으로 되돌아옵니다. 내가 뿌린 말의 씨앗이 다시 나에게 열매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늘 한 번 더 멈추고 내가 뱉으려는 말이 복이 될지 업장이 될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이제 마음속으로 이렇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오늘 어떤 말을 가장 많이 했는가? 내 말은 사람의 마음을 편안하게 했는가? 아니면 다치게 했는가? 이 질문에 정직하게 답할 수 있을 때 우리는 말의 수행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내일부터는, 아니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좋은 말을 더 많이 선택해 보십시오. 감사의 말, 안심을 주는 말, 격려와 칭찬, 따뜻한 인사, 그리고 무엇보다 성급한 말 대신 잠시 멈추는 지혜. 이 5가지가 우리의 인연을 지켜주고 우리의 삶을 더 향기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말은 업이 되고 업은 인연이 됩니다. 좋은 말은 복이 되고 거친 말은 업장이 됩니다. 이 진리를 마음에 새기며 오늘의 법문을 마치겠습니다. 부처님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에 담아 보십시오. 좋은 말 한마디는 향기로운 꽃과 같아 어디서나 향기를 퍼뜨린다. 오늘 하루 여러분도 복이 되는 말을 한마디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 말이 누군가의 삶을 바꾸고 결국 나의 인연을 지켜줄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작은 울림을 느끼셨다면 이 채널을 구독하시고 좋아요로 함께 인연을 이어가 주십시오. 여러분의 관심과 동참이 또 다른 선한 인연으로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향기로운 말의 꽃으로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